한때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의 구속 순위에는 채프먼 필터라는 게 있었습니다. 그 이유는 아롤디스 채프먼의 구속이 너무나도 압도적이었기 때문인데요. 채프먼이 던진 공이 구속 부문에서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를 싹쓸이하고 있었으니 채프먼을 뺀 나머지 선수들의 순위를 보여주기 위해 채프먼 필터를 만든 것이죠. 구속이 얼마나 빠르기에 메이저리그 역사에서도 위대하게 남을 정도일까요? 채프먼은 이천십육 년 포심 패스트볼 칠백팔십사 구를 던졌는데 평균 구속이 무려 백일 점 일 마일에 이르렀습니다. 채프먼 필터가 가장 열심히 일을 했던 시기죠. 메이저리그 통산 이백팔십삼 세이브를 거두며 삼백 세이브를 코앞에 두고 있는 채프먼의 구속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 사이 시속 백 마일을 던지는 선수들도 제법 늘어났는데요. 채프먼 필터의 종지부를 찍은 선수는 바로 세인트루이스 우완 fireballer 조던 힉스입니다. 이 세인트루이스의 젊은 클로저는 이천십구 년 싱커 평균 구속 백일 점 일 마일을 찍으며 채프먼과 동급으로 올라섰습니다. 보통 싱커나 투심은 포심보다 스피드가 조금 떨어지기 마련인데 힉스의 싱커는 포심보다 더 빨랐습니다. 그런데 너무 빠른 공이 몸에 무리를 준 걸까요? 힉스는 이천십구 년 이후 계속된 부상에 울고 있었습니다. 채프먼의 구속을 뛰어넘는가 싶었던 이천십구 년 유월 팔꿈치가 탈이 나 결국 인대접합 수술을 받았습니다.
브이브이아이피 해외 픽스터 유로픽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.
그렇게 이천십구 년 후반기와 이천이십 년 시즌 전체를 다 날렸고 마무리 자리까지 내줬죠. 슬프게도 돌아온 힉스의 구속은 예전만 못했습니다. 올해 포심 평균 구속은 백 점 오 마일을, 주무기인 싱커의 평균 구속은 구십구 점 이 마일로 이천십구 년에 비해 이 마일가량 떨어졌습니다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여기서 또 부상을 당했습니다. 세인트루이스는 오 일 오른쪽 팔꿈치에 통증이 생긴 힉스를 부상자 명단에 올렸고 검진 결과 소견이 좋지 않았습니다. 팔꿈치에 주사 치료가 필요하고 복귀까지는 최소 육 주가 걸린다는 판정을 받은 건데요. 무려 육 주간 안정을 취해야 한다는 의미로 다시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데는 적잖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. 반면 채프먼은 승승장구 중입니다. 올 시즌 열세 경기에서 이 승 칠 세이브 평균 자책점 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구속이 예전만 못하다는 평가도 있지만 점차 비중을 높여가고 있는 싱커의 구속은 여전한데요. 올해 채프먼의 싱커 평균 구속은 백 점 팔 마일로 리그 전체 패스트볼 계통 중 가장 빠릅니다. 여기에다 힉스처럼 부상으로 자리를 오래 비우지도 않아 여전히 최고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채프먼입니다. 채프먼이 역사상 최고의 마무리 투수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강속구를 가장 꾸준히 유지한 투수로는 역사의 이름을 남기지 않을까요?